사실 이 어려운 거 어떻게 해냈나 나름대로 참 감개무량합니다. 고맙고 제가 이제 앞으로도 사실 인연이 된 게 십여 년 된 것 같아요. 농아인, 농아인하고 저희 아내도 있지만은 꾸준하게 저희는 봉사하고 기부하고 앞으로도 그럴 계획이 계획이고요. 오늘도 이만큼 도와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하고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잘 모르시죠? 저 혹시 아세요?
네.
저 경기도 농아인협회 협회장이고요. 제 이름은 신동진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보다 아마 제 동생이 유명해서 많이 아실 텐데요. 혹시 제 동생 아시는 분? 제 동생이 누굴까요? 오, 예, 맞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 친동생이에요.
신동성이 아니라 신동엽 씨예요.
여기 오산, 오산에 이렇게 행사한다는 말 듣고 왔는데요. 정말로 감사한 분이 있어요. 누구냐면은 후원 회장님으로 계신 이원창 대표님이신데 전부터 농아인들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오산뿐만 아니라 경기도까지 많이 도움을 주셨고요. 많이, 너무 많이 오산에서 칭찬해 주셔서 많이 들었어요. 이런 행사에 또 도움 주시고 또 오산 농인들에 대한 많은 관심으로 여러모로 도와주신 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히 오산 지회장님과 모든 회원들의 마음이 아마 이런 감사의 마음이 담겨진 것 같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산대학교 노사원입니다. 네, 어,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